좋은 사람 알아보는 법. 공자의 철학에서 좋은 사람이란 어떤 고의도나 이성적인 능력, 지위나 재산의 존재 여부와는 무관합니다. 오히려 좋은 사람이란 마치 자연에서 발견되는 선한 질서와 같은 것이며 그의 행동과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말과 행동. 공자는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을 좋아했습니다. 어떤 사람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를 보고 그 사람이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를 판단했습니다. 좋은 사람은 자신이 믿는 바에 따라 일관성 있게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며 진실한 생각을 자신의 말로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노력하면 결실이 따른다고 하면 그 자신이 먼저 노력하고 성과를 내는 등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줄 때 좋은 사람으로 인정됩니다. 이에 따라 공자는 자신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도록 노력했고 다른 사람 역시 그러한 태도를 가지도록 권고했습니다. 예의와 약속. 공자는 어떤 사람이 약속과 예의를 지키는지를 보고 그 사람이 존경받을 만한 사람인지를 판단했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은 타인과의 신뢰를 쌓고 예의를 지키는 것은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을 나타냅니다. 즉, 그 사람이 다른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경우에는 그 사람의 성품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약속한 시간에 늦지 않고 정확히 도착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의를 갖춘 태도를 보일 때 좋은 사람으로 인정됩니다. 좋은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약속을 소중하게 여기며 시간을 지키고 약속한 것을 지켜내는 등 타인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상황과 태도. 공자는 어려운 상황에서의 태도를 보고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를 판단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들어하지 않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사람을 좋아했습니다. 참을성과 인내심을 가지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경우에는 그 사람의 성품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시험을 치르더라도 인내심을 유지하고 긍정적인 자세로 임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격려와 힘을 줄 수 있는 태도를 보일 때 좋은 사람으로 인정됩니다. 좋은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불굴의 의지로 문제를 해결하며 자신과 타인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줍니다.